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마이옥션 박정규 차장입니다. 오늘은 수원 삼성전자 바로 옆에 있는 수익형 근린주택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입지, 구조, 수익률까지 빠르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물건 개요부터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사건번호 이공이사 타경의 육팔일오고요. 소재지는 수원시 영통구 매탄동 사팔삼 다시 삼 번지입니다. 저희 토지 면적은 약 백 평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건물 면적은 약 이백이십오 평입니다. 현재 위반 건축물이 등재되어 있으나 이 내용은 저희가 뒷부분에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감정가는 약 이십육억으로 감정이 되었고요. 현재 최저가는 사십구 퍼센트인 약 십이억으로 진행 중입니다. 제가 이 물건을 소개시켜드리는 이유는 현재 토지 금액보다 최저가가 저렴하기 때문에 소개시켜드리는 건데요. 이 물건의 위치 한번 보고 가시겠습니다. 위치를 보시면은 일반 공업지역 내에 있는 근린주택입니다. 지도를 확대해서 보시면은 삼성 에스디에스 센터가 위치해 있고요. 일반 공업지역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배후수익이 굉장히 풍부한 편입니다. 보통 이런 지역의 원룸, 투룸은 한창 경기가 좋을 때는 방조차도 보지 않고 계약금만 바로 입금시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현재 매각 물건 명세서를 보셔도 임차 내역이 굉장히 많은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뜻은 저희가 명도할 대상도 많겠지만 그만큼 임차 수요가 많다는 증거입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에 등재된 임차인들은 모두 대항력이 없는 임차인이기 때문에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서 저희 낙찰 후에 인수되는 권리는 없습니다. 건물 구성 및 임대 한번 보겠습니다. 저희 건물은 총 열네 가구로 지금 운영 중인 건물이고요. 층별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층은 저희가 필로티 구조로 주차장으로 이용하고 있고요. 이 층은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 사무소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층 부분이 총 투룸 네 가구로 구조 변경이 된 상태인데요. 바로 이 부분이 위반 건축물로 등재되어 있습니다. 위반 건축물로 등재되어 있을 경우에 원상회복 및 이행강제금 명령 대상입니다. 이행강제금은 저희가 원상회복 될 때까지 매년 부과가 될 건데 아마 이 부분 때문에 지금 유찰이 많이 되는 상태 같아요. 삼 층과 사 층은 투룸 세 가구, 일 점 오 룸 한 가구로 저희가 삼 층과 사 층에 벌써 투룸이 여섯 가구, 일 점 오 룸이 총 두 가구 되어 있고요. 오 층은 주인 세대 쓰리 룸 한 가구, 투룸 한 가구, 총 열네 가구로 운영 중입니다. 감정평가를 보시면은 이 층이 다가구 주택 네 가구로 이용 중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원래는 이 부분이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 사무소로 이용되어야 되는데 주택 네 가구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뭐 수익률 때문에 아마 수익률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위반을 하신 것 같아요. 삼 층과 사 층은 구조가 똑같습니다. 투룸이 총 세 가구고요. 일 점 오 룸이 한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 층은 주인 세대 쓰리 룸과 투룸 한 가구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 층이 지금 원래 근린생활시설이잖아요. 그거를 용도 변경은 안 되는 거예요.
어, 이게 양성화하기는 힘듭니다. 이게 양성화를 하려고 그러면은 저희가 애초에 건축 허가를 받았던 거랑 아예 달라지기 때문에 그 건축 허가를 다시 내야 되는데 주차장부터 소방부터 아예 건물을 그 부분을 뜯고 다시 해야 돼요. 현재 위반 건축물 포함해서 현재 기준으로 예상 수익률을 보겠습니다. 현재 저희 건물 바로 옆에 일 점 오 룸 원룸이 보증금 오백에 월 육십오만 원에 임대가 나와 있고요. 다른 물건 보시면은 원룸이 보증금 오백에 사십오만 원입니다. 이렇게 계산해서 저희는 투룸을 보수적으로 오백에 육십만 원, 일 점 오 룸은 오백에 오십, 쓰리룸은 천에 팔십으로 계산을 했을 때 저희가 총 보증금액이 오천오백만 원, 월 팔백사십만 원의 수익이 예상됩니다. 근데 이것도 저희가 주변 시세보다 굉장히 보수적으로 예상을 한 거라서 실제 저희가 현장 조사를 통해서 차임을 얼마 정도 받을 수 있는지 문의를 주시면은 정확하게 계산해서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수원 삼성 에스디에스 공장 옆에 위치한 근린주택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상주 인원만 몇천 명, 배후 수요가 굉장히 많은 근린주택입니다. 현재 토지 금액 이십사억 정도로 감정이 나왔는데 현재 최저가가 십이억인 만큼 토지 금액보다 살짝 더 높게 쓰셔도 건물은 공짜로 따라오는 근린주택입니다. 현재 주변 시세, 매매 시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절반에 달하는 근린주택들도 십오억에서 이십이억 정도 매매 거래가 되고 있는 상태인데요. 그만큼 저렴한 만큼 높은 수익률을 얻으실 수 있기 때문에 연락 주시면 브리핑 자료를 통해서 상세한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마이옥션의 박정규 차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이옥션 경매의 꿈, 전문 컨설턴트와 함께 마이옥션 다가오는 날 경매의 승리를 밝혀.